확인을 해볼게요. 제출할 때 사용하는 저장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모티콘은 움직이는 이모티콘으로 제작을 하셨으면은 멈춰있는 이미지 스물한 개, 투명 배경 png, 움직이는 이미지 세 개, 흰색 배경 gif. 멈춰있는 이모티콘을 할 때는요, 멈춰있는 이미지 스물네 개, 투명 배경 피엔지로 업로드를 해야 되고요. 이미지 사이즈는 삼백육십으로 맞춰주시면 되고요. 해상도는 칠십이 디피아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. 컬러 모드는 알지비고요. 그러면은 저장을 할 때 지금 여기 배경은 처음에 잘못된 색깔이 있나 확인하려고 초록색을 넣어봤는데요. 이제는 이 레이어를 끄고요. 뒤에 투명인 상태로 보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요, 간단해요. 움직이는 gif 파일은 애니메이션 내보내기에서 애니메이션 gif라고 있어요. 이제 자주 사용하시게 될 경우 이제 뭐 단축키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클릭하시면은 폴더를 정하고 저장할 파일 이름을 정한 다음에 저장을 눌러주시면은 출력 설정이 나와요. 이 출력 설정에서 삼백육십, 폭 삼백육십, 높이 삼백육십 이거 정확하게 체크해 주시고요. 출력 범위랑 뭐 프레임 레이트는 지금 보이는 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오케이를 눌러주시면은 출력이 끝났다고 하면서 이제 사이즈가 나와요. 그럼 이제 완료가 된 거고 오케이를 누르겠습니다. 파일이 저장이 됐는데 확인을 해볼게요. 이 상태가 지금 배경이 하얀색 배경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세 개를 저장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투명, 멈춰있는 장면 중에 자기가 생각하는 하이라이트 장면이 이 장면이라고 쳤을 때 화상을 통합하여 내보내기 중에 png 파일, png 파일로 클릭을 하세요. 이름을 설정해서 저장을 해주시고, 출력 사이즈 지정, 폭과 높이가 삼백육십, 삼백육십, 그 다음에 해상도도 칠십이 디피아이로 되어 있는지 그거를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. 기본값이 지금 알지비로 되어 있는 상태면은 알지비로 나올 거예요. 클립 스튜디오는 거의 알지비로 다 되어 있거든요. 그거 체크하는 법은 제가 링크 달아 놓을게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오케이를 누르면은 저장이 된 거예요. 파일을 확인해 볼게요. 이 png 파일이에요. 이게 지금 화이트로 돼 있어서 그러는데 파일을 여기다 끌어온 다음에요. 보시면 이렇게 배경이 날라가 있죠? 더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은 투명인 상태로 저장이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이렇게 신남 png 파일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스물한 개를 저장해 주시고 gif 세 개까지 포함해서 총 스물네 개 파일을 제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와주신 것만 해도 정말, 제안하는 방법은 사실 카카오톡 홈페이지에 너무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서 따로 설명을 안 드릴게요. 설명이 필요하다면은 제작을 해서 알려드리던가 그렇게 할게요.
홈페이지에서 나온 대로만 하셔도 뭐 제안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거예요. 정말 진짜 좋은 결과 나오시길 바라고요. 꼭 이모티콘으로 출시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승인나는 그날까지 힘내서 이모티콘 만들어 보자고요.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끝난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제가 이모티콘 제작하는 거 그 영상 말고도 그림 그린 영상들이 있는데 손그림 펜드로잉 하는 그런 영상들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팔로티콘 다음 화 어떤 편이 될지 모르겠지만 기다려주세요. 끝난 거 아니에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됐거나 앞으로의 영상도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